페이스북 켜실쿠크 인사이트 최혜리 기자 삼둥이 대한 민국 만세가 제이십이 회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의 완벽한 슈트핏을 자랑하면서 폭풍 성장한 모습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다. 지난 십이일 부산 해운대구 우동영화의 전당에서 열린 제이십이 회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에서는 배우 송일국과 그의 새쌍둥이 아들 대한 민국 만세가 참석했다. 이날 대한 민국 만세는 시내 키즈 섹션 상영장 관람을 위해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에 참여했다. 삼둥이는 레드카펫을 밟으며 영화 킹스맨을 연상시키는 완벽한 슈트 차림으로 등장했다. 더팩트 오랜만에 얼굴을 드러낸 대한 민국 만세의 훌쩍 자란 모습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과거 케이비에스의 슈퍼맨이 돌아왔다 방송 출연 당시에는 귀여운 아기였던 삼둥이들은 어느새 훌쩍 성장해 듬직한 어린이 포스를 풍겼다. 삼둥이는 방송에 출연했던 과거보다 키가 더욱 자란 듯했지만 여전히 사랑스럽고 장난기 가득한 모습을 보였다. 한편 제이십이 회 부산국제영화제 비아이에프에프는 세계 칠십오 개국 이백구십팔 편이 영화가 다섯 개 극장 서른두 개 스크린을 통해 시월 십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열흘 동안 상영된다. 더팩트 페이스북 켜실쿠크 연합뉴스는 나빠져 해리포터 안.